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제작진이 올린 티어표에서 가장 높은 등급에 있는 친구들이 오지터, 마다라, 에이스, 이그리트입니다. 오지터랑 마다라는 스토리 쪽에서 획득을 할 수가 있고, 에이스는 잠수방, 이그리트는 뽑기 시크릿으로 획득을 가능합니다. 악마님이 오지터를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고 해서 오지터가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볼 오지터의 스펙은 이렇게 되어 있으며 기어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어는 캐릭터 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며, 기어 만드는 것은 진화 재료 제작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지터 기본, 오, 오지터를 끼게 되면은 이펙트는 이렇게 뭐 어차피 나오는 건 똑같이 나오, 약간 브로리 같게 나오긴 한다. 오지터의 외형은 음, 뭐 그냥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게 저작권이 일단 가봅시다. 오케이, 시작 시작 시작. 일단 한 번은 이렇게 보냈는데 비교를 위해서, 오 뭐야, 오지터 속도 빠르네. 아, 그리고 이게 특성이 하트 여기 붙어 있는데 한 번에 두 마리가 소환이 가능하네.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사기 같은 느낌이긴 한데, 오지터의 아 범위는 부채꼴로 되어 있고, 아 속도 진짜 빠른데 오지터. 에너지파를 쏘는 걸로 되어 있고, 아 데미지가 칠 케이까지 나오네. 내가 에이스가 지금 에이스가 이 케이밖에 안 나와 있는데, 와 오지터 좋다 이거. 잠깐만, 일단은 업그레이드, 선생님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계속 한번 해주, 해주세요. 아 이렇게 두 마리씩 가는 거 너무 좋은데 이거 능력치가. 어 뭐야, 아 오지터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아 이런 식으로 공격 이펙트, 어 뭐야, 번이 금방 잡네. 삼십이 케이까지 또 올라가고, 그리고 오지터는 스킬이 따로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아 이제 번이 바뀌었다. 선생님 스킬 되면은 스킬 한번 써주세요. 아 이게 풀업글이에요. 풀업글을 하면 사십팔 케이까지 나오고 쿨타임 일 초. 능력치를 붙은, 아, 아 스킬은 쌍둥이가 같이 쓰는 것은 아니고 따로 한 명만 쓰는 걸로 되어 있긴 하네. 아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양, 서로 같이 쓰면은 그거는 진짜 개사기겠죠? 마다라 같은 경우에도 능력치가 아무리 그래도 지금 데미지가 일 케이밖에 안 되는데, 아 기어랑 이게 능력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는갑다. 사십팔 케이까지 풀업글이 되면은, 와 잠시만, 그러면 에이스가 지금 풀업글로 하면은 에이스 풀업글이랑 비교, 아씨 왜 택도 없다. 에이스가 지금 기어가 없긴 하지만은 와 데미지가 구 케이밖에 안 되고 오지터가 와 삼십? 사십팔 케이까지 나오고, 스킬 쓴다. 스킬을 쓰게 되면은 와 버니가 그냥 녹, 녹는 걸로 되어 있긴 하네. 야, 씨, 그냥 오지터 뽑으러 가야 되겠는데 이거?
I don't understand why you're.